이월 십오일 더블유케이비엘 비엔케이 썸과 케이비스타즈의 경기 데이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저 김상세의 조합픽을 무료로 직접 받고 싶으신 분은 영상하단 고정 댓글에 오픈 링크로 문의주시면 이십사 시간 상담해드리겠습니다.
비엔케이 썸은 오 승 이십이 패로 이번 시즌 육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직전 하나원큐와의 경기에서 계속해서 리드를 잡아나갔던 비엔케이 썸이지만 경기 삼 분을 남겨두고 무득점에 그치면서 결국 역전패를 당한 비엔케이 썸인데요. 두 팀 모두 삼 점 야투 각각 네 개만을 기록하면서 상당히 좋지 못했고요. 이 점 야투 역시 각각 스물두 개를 기록한 두 팀이지만 자유투 득점에서 육 대 칠로 일 점 차 우위를 가져간 하나원큐의 승리였습니다. 진안 선수가 십팔 득점에 십삼 리바운드, 안혜지 선수가 십이 득점, 노현지 선수가 십 득점을 기록하면서 팀의 공격을 이끌었고 선수들의 삼 점 야투가 너무나도 아쉬웠던 비엔케이 썸입니다. 시즌 초 좋았던 공격력은 사라지고 이제 공격력마저 약해지면서 최하위 팀다운 경기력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는 비엔케이 썸인데요. 최근 열 경기 일 승 구 패, 과연 남은 시즌 동안 연패를 탈출할 수 있을지 궁금해지는 비엔케이 썸이었습니다.
Without you, yeah. I'm lost without you.
상대인 케이비스타즈는요, 십구 승 팔 패로 이번 시즌 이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직전 우리은행과의 사실상 일 위 결정전에서 사 쿼터 급격하게 무너지면서 육십칠 대 칠십구로 패배를 하면서 사실상 이번 시즌 일 위는 힘들어진 케이비스타즈인데요. 강아정 선수가 빠진 공백이 외곽 생산력에서 차이가 나면서 이 연패에 빠진 케이비스타즈입니다. 외곽 야투 보시면 우리은행이 열한 개를 기록했지만 케이비스타즈는 여덟 개를 기록하면서 사실상 이 부분에서 두 팀의 승패가 결정되었는데요. 박지수 선수가, 박지수 선수가 십팔 득점, 심성영 선수가 삼 점슛 다섯 개 포함 이십사 득점, 김민정 선수가 십일 득점, 염윤아 선수가 십 득점으로 분전했지만 상대팀과의 화력전에서 아쉬웠고 박지수 선수 역시 상대 수비에 고전하면서 득점을 올리지 못한 부분이 패배로 연결되었습니다. 최근 이 연패 기간 동안 상대팀과의 화력 싸움에서 지면서 연패에 빠진 만큼 강아정 선수의 공백이 크게 다가온 케이비스타즈인데요. 다음 경기에서는 연패를 탈출할 수 있을지 궁금해지는 케이비스타즈입니다.
자, 두 팀 이번 시즌 맞대결은 사 승 일 패로 케이비스타즈가 상당히 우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 라운드 패배를 한 케이비스타즈이지만 이후 이, 삼, 사, 오 라운드 모두 승리를 했고 최근 세 번의 맞대결에서는 모두 십 점 차 이상 승리를 기록할 정도로 강한 모습을 보여준 케이비스타즈입니다. 이번 시즌 두 팀 기록을 보시면 케이비스타즈는 리그에서 가장 많은 득점을 기록하고 있는 만큼 공격력이 좋은 팀입니다. 그 중심은 역시 박지수 선수의 득점력이고요. 반면 비엔케이 썸은 시즌 중반까지 중위권을 기록하던 득점력은 어느덧 하위권에 갈 정도로 득점력이 많이 나빠진 시즌 후반이고, 실점은 여전히 가장 최하위를 기록할 정도로 공수 밸런스 모두 좋지 못한 상황입니다. 두 팀의 득점력 차이가 나는 만큼 전체적인 야투 성공률에서는 확실히 케이비스타즈가 우위를 보여주고 있는 이번 시즌인데요. 다음 경기 역시 케이비스타즈 입장에서는 사실상 일 위는 실패한 만큼 주전 선수들을 이전 경기들처럼 많은 시간 기용할 가능성은 생각보다 낮을 것으로 추측이 되고요. 반면 비엔케이 썸은 플레이오프 탈락 확정인 만큼 남은 시즌 연패 탈출의 의미를 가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상대적으로 케이비스타즈보다 주전 선수들의 출전 시간이 많을 가능성이 높고요. 두 팀 다 연패에 빠진 상황이지만 연패가 긴 비엔케이 썸이 최근 사 연패 동안은 상대와 상당히 팽팽했던 만큼 핸디캡 승리는 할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고 생각되네요. 비엔케이 썸의 핸디캡 승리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저 김상세도 시청하는 무료 스포츠 중계 사이트 링크는 고정 댓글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